자, 추석하면 뭐가 떠올라요, 여러분? 윷놀이. 또 나는 오늘 가족들과 윷놀이를 했다. 어제나 뭐 추석에 대해서 와, 윷놀이 한 친구들 있고, 또 추석하면 뭐가 떠올라요, 여러분? 뭐? 오, 육전. 와, 배우 송편. 어, 맛있겠어요. 송편 먹은 친구들. 어, 또, 또 내려보세요. 보름달. 어, 맞아. 보름달이 생각나요. 혹시 추석에 나는 용돈을 받았다. 저요! 만 원 이상 받았다, 손. 야! 오만 원 이상 받았다. 아, 여기서 손이 들었어요. 내려보세요. 칠만 원 이상 받았다. 요, 십만 원 이상 받았다. 와, 우리 친구들이 아이스크림 살 거예요. <laughs> 농담이고, 와, 너무 좋겠다. 또 추석하면 난 이게 꼭 떠오른다. 추석하면 우리 할머니네 가서 강아지를 볼 수 있어요. 시골 강아지, 시골우부 잡종, 너무 귀여운 강아지. 또 어, 기억나는 거 있어요, 추석에? 예? 꽃감. 아, 고, 꽃감 너무 맛있죠. 맞아요. 또 육전, 어 맞아, 너무 맛있어. 침고요. 또 얘기해 보세요. 감이요? 아, 맞아요. 너무 맛있어. 어, 라윤이. 시금치요? 아, 십일조. 추석에는 십일조를 해야 된다. <laughs> 멋있어요. 네. 정월 대보름. 맞아. 어, 얘기해보세요. 오늘. 휴게소야. <laughs> 전혀 생각 못한 데다. 휴게소 맞아. 나는 그러면은 이번 추석에 진짜 멀리 갔다. 내가 제일 멀리 갔다 왔을 거야. 어, 얘기해보세요. 경주요. 와, 얼마나 걸렸어? 한 네다섯 시간 걸리지 않았어요? 오, 그거 갔다 왔네요. 어, 얘기해보세요. 어? 울산. 와, 울산 지금 피해 있고 막 그러지 않아요? 또 여수도 멀죠. 혹시 부산 갔다 온 친구? <gasps> 부산 갔다 왔어요? 야, 사랑해. 부산 갔다 왔어? 야, 혹시 나는 제주도를 갔다 왔다. 제주도 갔다 왔어? <laughs> 야, 대단합니다. 아주 멀리 갔다 왔죠. 전사님은요, 추석하면은 사실 뭐 가족들도 생각나지 하지만 제일 떠오르는 건 전사님은 맛있는 음식이 떠올라요. 추석하면은 살찌는 날이에요. 아, 여러분은 이번 추석에 어떤 음식이 가장 맛있었어요? 어, 갈비, 어, 또 갈비, 어, 탕수육, 육전, 잡채, 또 어, 어, 막 시금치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추석에 이렇게 많은 음식을 차려놔서 이렇게 가족이 모여서 먹는 걸까요? 어, 맞아요. 우리 가을에 추수하는 계절인데 그 곡식과 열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족들과 이 풍성함을 나누는 게 바로 추석이에요. 이 추석 때 먹은 이 밥상, 이 밥상 때문에 우리가 가을을, 이 학기를 아주 힘차고 따뜻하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추석에 이렇게 맛있는 밥상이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 학기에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시는 거 알아요? 아, <laughs> 벌써 알아? 어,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맛있는 밥을 차려주실까요? 이 학기에도? 왜냐하면 우리가 새 학기를 막 어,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새 학기에 시작되는데 많은 영양분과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건강한 많은 밥상들을 이 학기에 우리를 위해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학기를 시작하는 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에너지가 넘치는 밥상을 차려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주의 말씀이 나의 입에 얼마나 단지요. 나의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따라해 볼게요. 꿀송이보다, 다시 한번 꿀송이보다 맛있는 말씀. 어, 난 말씀이 정말 이렇게 좋다 하는 친구들 있어요? 오, 내려보세요. 자, 말씀이 그렇게 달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말씀이 이렇게 달다고 하는데 혹시 어른들이 어, 당 떨어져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너희들도 혹시 느껴본 적 있어요? 오, 벌써 이렇게? 전사님 같은 경우는 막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어. 그러면 뭐가 땡겨요? 초콜릿. 와, 이렇게 달아서 머리를 많이 써서 이러면은 초콜릿 하나 먹으면은 이야, 뭐가 맛있어요? 트윅스 맛있죠? 크런키키, 와, 너무 맛있지 않아요? 또 이렇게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막 지친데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딱 먹으면은 와, 그 막, 야, 너무 좋잖아요? 무언가를 너무 열심히 하면은 우리에게 당이 떨어진다는데 그만큼 우리에게 단 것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요, 우리가 그렇게 힘이 필요할 때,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그렇게 힘을 채워주는 달콤한 게 있는데, 우리의 기분을 전환해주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다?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이래요. 하나님이 이 학기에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우리의 기분을 업시켜 주시고 에너지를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 달콤한 말씀을 이 학기에 주실 거예요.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받아 먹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따라해 볼게요. 말씀을 매일매일 받아 먹자. 읽어봅시다. 앞에 있는 시작. 매일매일 달콤한 말씀을 챙겨 먹자. 달콤함을 정말 달콤하게 읽어보면서 시작. 매일매일 달콤한 말씀을 챙겨 먹자. 우리가 밥을 매일매일 먹어야 우리의 몸이 살 수 있듯이 우리의 영혼도 매일매일 먹어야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혹시 앞에 있는 친구들이 뭘 안 먹어서 이렇게 됐을까요? 밥을 못 먹어서 몸이 이렇게 됐죠. 근데 우리 친구들은 몸이 건강하잖아. 전사님은 이 사진을 보고선 이렇게 생각할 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서 혹시 내 몸은 이렇게 배가 나오고 근육도 있고, 에? <laughs> 초콜릿도 있고 알통도 있고 이런데 정작 우리의 영혼은 이렇게 삐쩍 말라 있지 않을까. 밥을 매일매일 잘 챙겨 먹어야 우리의 육신이 건강하듯이 우리의 영혼에도 매일매일 밥이 필요한데 우리의 영혼에 밥을 주지 않아서 이렇게 삐쩍 말라 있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육신에 밥을 먹듯이 우리의 영혼에도 매일매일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뭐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학기에도 꼭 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읽어봅시다. 시작. 매일매일 달콤한 말씀을 챙겨 먹자. 사랑하는 친구들, 지금부터 추석을 끝나고 이제 이 학기가 본격적으로 시작해. 잘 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이 학기를 어느 때보다 건강하고 힘있게 시작하려면요, 매일매일 영적인 밥, 우리의 영혼의 밥, 말씀을 잘 챙겨 먹어야 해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네, 좋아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매일매일 달콤한 말씀을 챙겨 먹자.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돼 있는지 아닌지 점검해 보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해 줍시다. 영적으로 굶지 말자. 시작. 맞아요. 우리 이제 육신은 굶는 친구들이 없잖아. 하지만 영적으로 굶고 있지는 않은지 맛있는 말씀의 밥을 잘 먹여주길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 우리 가을 밥상들을 생각해 봤을 때 여기서 내가 좋아하는 반찬은 뭐예요, 여러분? 엘에이갈비, 전, 또 잡채, 소고기국, 생선. 그럼 반대로 내가 싫어하는 반찬도 있죠. 파프리카, 또 뭐 시금치, 쓴 나물, 또 브로콜리, 어. 뭐 호박전? 어, 맞아요. 이렇게 어 아보카도. 자, 이렇게 여러분이 싫어하는 음식들의 공통된 점이 뭐야? 다 야채야. 아, 그런데 여러분, 여러 개, 여러분이 분명히 싫어하는 반찬들이 있는데 이런 반찬들을 엄마는 꼭 먹으라고 해야 안 해요? 먹으라고 해요. 꼭 쓴 나물, 쓴 채소, 맛없는 야채 이런 거를 엄마는 꼭 먹으라 해요. 왜 그럴까요? 질문. 왜 그렇게 먹기 싫은데 우리가 안 좋아하고 쓰고 맛이 없고 어, 살도 안 찌는 그런 채소를 왜 먹으라고 하는 걸까요?
맞아요. 뭐라고요? 건강하라고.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반찬만 한 가지만 매일매일 먹는다고 해봐. 어떻게 될까요? 나는 분명히 건강해지지 않아요. 분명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골고루 먹어야 돼. 그러거나 똑같이 부모님이 내가 안 좋아하고 쓰고 맛없는 채소를 계속 먹게 하는 것처럼, 그래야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는 것처럼, 면역력이 올라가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도 부모님의 마음과 똑같아요. 우리가 쓴 나물을 먹고 야채를 먹고 부모님이 건강한 사람으로 우리가 성장하게 원하듯이 하나님도요, 우리에게 쓴 나물처럼 쓴 야채처럼 맛이 없고 도대체 이런 걸 왜 줘? 생각이 드는 순종하기 싫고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들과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이 학기에 분명히 주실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아, 하나님 진짜 이건 왜 줘? 안 먹어. 나 하나님 떠날 거야. 집 나갈 거야. 이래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견디고 이 마음을 좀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마음이? 읽어보기, 읽어봅시다. 시작. 나를 건강하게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하나님. 부모님이 나에게 야채를 먹이는 거는 내가 토 이러길 원하는 거예요? 건강하게 성장시키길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 학기에 쓴, 우리가 순종하기 힘든 어려운 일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요, 나를 성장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왜 하나님이 나에게 힘든 일들을 주시고 그럴까요? 이 말씀 한번 읽어볼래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읽어봅시다. 시작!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벌을 주시고 그의 아들로 받아들인 자에게 채찍질하신다. 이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하나님이 넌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무릎 꿇어, 손 대, 채찍 착 때리는 걸까요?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걸 더 잘 이해하려면 이 말씀도 읽어봐야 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훈계를 받는 바로 그때에는 즐거움이 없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후에 그 훈계 때문에 더 나은 사람이 된다면 우리에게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올바른 길 안에서 살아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든 일을 주시고 있고 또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막을 때도 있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안 들어주시고 때로는 아프게 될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이런 마음이 있는 거야. 얘들아, 나는 너희가 더 성장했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더 사랑받고 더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부모님이 갓난 아기가 불을 달라고 해. 아, 어, 불, 불 이러는데 불을 줄까요? 아니에요. 부모님이, 우리는 부모님한테 뭐 주세요, 뭐 주세요 하는데 부모님이 우리에게 다 주질 않아요.
우리가 뭐 필요하다 주지 않아요. 왜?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정말 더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래서. 부모님이 우리를 제일, 제일 사랑하는 거 알죠? 그런데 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 부모님이 우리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안 돼. 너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불 만지면 안 돼. 너 거기 높은 곳에 올라가면 안 돼. 너 이거 하면 안 돼. 우리를 제일 사랑하는 부모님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안 돼요. 그 마음속엔 뭐가 있기 때문일까? 정말 나를 싫어해서일까? 너의 앞길이 잘못되길 바래서일까? 그게 아니라 내가 저, 나를 정말 사랑해서 내가 정말 좋은 사람으로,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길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동일하게 이 학기에도요, 우리가 싫어하는 쓴 나물, 야채, 반찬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이해 안 되는 일이 이 학기에도 닥칠 수 있지만 그때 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엄마와 같은 마음, 아빠와 같은 마음, 바로 나를 건강하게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그 따뜻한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나요? 네. 그렇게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을 챙겨 먹고 또 힘들고 이해되지 않는 일이 왔을 때 그때 나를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이 학기를 보내면요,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건강한 자녀들로 쑥쑥 성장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칠게요. 너무 빨리 끝나나? 어, <laughs> 아멘 뭐야. <laughs> 자, 말씀을 마칠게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 학기에도 우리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보여요? 이 이미지를 머리에 마음 다 막, 막 담아놔. 어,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영적인 양식들을 마구마구 많이 받아 먹었으면 좋겠어. 영적으로 삐쩍 말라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맛있는 말씀들, 맛있는 영적인 양식을 마음껏 받아 먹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영의 양식은, 육신의 양식은 엄마가 차려줄 수 있고 하지만 그 영혼의 양식은 예수님밖에 줄 수 없기 때문에. 이 말씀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힘차게 아멘 해봅시다. 아멘. 우리가 이 학기에 이 모습이 우리에게 가득했으면 좋겠어. 예수님이 주시는 그 맛있는 건강한 영적인 양식들을 마음껏 받아먹고 쑥쑥 성장하는 우리 초등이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친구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 예수님과